꼼꼼하고 똑똑하게 마음을 담아중개하는 당신의 공인중개사 도울손 인사드립니다. 그동안 세종시의 협조 요청으로 인해서 공급촉진지구 알림 이후로 모든 일정이 미뤄졌던 협동조합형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 세종 에버파크가 드디어 발기인 모집을 시작하였습니다. 세종시 국정감사에서도 이슈가 될 만큼 뜨거웠던 곳인데요. 워낙 입지가 좋고 탁월하고 여러가지 조건이 좋은 그런 곳이기 때문에 많은 시행사들이 욕심을 가졌던 그런 곳이어서 더 세간의 관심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동안 세종시의 업무 협정 때문에 일체의 홍보 행위를 하지 못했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광의, 과잉 홍보를 통해서 일반인 분들에게 잘못 전달될 수 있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홍보 자제를 세종시에서 요청했던 것인데요. 그래서 그동안 궁금했던 사실들을 전달드리지 못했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혹시 어, 세종 에버파크에 대해서 그동안 어떤 과정들이 진행되어 있었고 앞으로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꼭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부분들을 얘기를 나눠드릴 수는 없지만 핵심적인 사항들을 꼭 집어서 설명드리는 그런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월 이십일 세종시 국정감사에서는 세종시 주택공급이 읍면지역으로 확산됨에 따라서 새로운 부작용이 노출되고 있다는 국회의원의 지적이 있었습니다. 바로 세종시 연기면 민간임대주택 세종 에버파크를 두고 한 말인데요. 그만큼 국정감사에서까지 오르내릴 만큼 핫한 이슈로 등장했었던 바로 그곳입니다. 이 질의에 대해서 허가권자인 세종시장은 모든 부분들이 차질이 없도록 각별히 유념하겠다라고 하는 대답을 하였습니다. 그만큼 국정감사에서 그 국회의원과 허가권자가 이 부분에 대해서 논의를 할 만큼 어, 이곳은 핫한 이슈를 가지고 왔었던 그런 곳인데요. 역으로 얘기한다면 그만큼 이곳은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요소들을 갖추었다는 겁니다. 모든 부분들이 수면으로 떠올라 있고 그 내용들을 어, 언론지상을 통해서 낱낱이 공개되기 때문에 어느 사업보다도 안정적으로 진행될 수 있는 요소를 어, 충분히 갖춘 곳이라는 반증일 수도 있겠습니다. 이제 공급 촉진지구 수용 알림을 받은 만큼 세종 에버파크는 삼천십이 세대 협동조합원을 모집하게 될 텐데요. 이 삼천십이 세대 중 오십 퍼센트는 장기 일반 민간임대, 민간임대주택이고요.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입니다. 이번에 모집하게 되는 것은 초기 출자자 발기인 모집인 장기 일반 민간임대주택 조합원임을 숙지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나머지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은 공급 촉진지구가 지정된 이후에 새롭게 모집을 하게 될 예정입니다. 이번에 모집하는 협동조합 발기인 모집은 세종시 요청에 따라서 무주택자한테 우선적인 혜택을 주게 되어 있는데요. 어, 세종시 거주 무주택자이거나 또는 세종 소재 직장인 무주택자가 우선 혜택을 받게 됩니다.
어, 여기서의 무주택자는 어, 집안 전체의 무주택을 보는 것이 아니고서 십구 세 이상의 성인인 본인만 무주택, 무주택 조건을 가지고 있으면은 누구나 발기인 모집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조건입니다. 협동조합 발기인 모집의 향후 일정을 대략적으로 살펴보면 오는 시월 삼십일일부터 사업 설명회장을 개방하여서 원하시는 고객분들은 언제든지 방문 상담이 가능하도록 하겠답니다. 그리고 십일월 오일 정부 세종청사 체육관에서는 사업 설명회를 갖습니다. 고종환 박사를 모시고 오후 세 시부터 가질 예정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날짜를 기억하셔서 사업 설명회를 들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세종 무주택자나 세종 직장인 무주택자분들은 십일월 십팔일부터 이십이일간의 오 일 동안의 기간을 잘 기억하셔서 이때의 혜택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저처럼 유주택자분들은 이 시기에 어, 조합원 발기인 가입이 불가능합니다. 저처럼 유주택자인 분들은 십일월 이십오일부터 발기인 모집이 가능할 테니 이 날짜도 잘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은 발기인 가입 시에 출자금이 어떻게 진행되는지가 궁금하실 텐데요. 먼저 발기인이 되기 위해서는 천만 원을 입금한 후에 가입 신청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이 가입 신청서 가입 순, 어, 작성 순서가 중요한 이유는 이 순서대로 연번 및 동호 지정 우선권을 부여하기 때문에 초기에 좋은 동호수를 잡기 위해서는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그리고 천만 원을 납입한 후에 칠 일 이내에 초기 출자금인 십 퍼센트를 납입하게 되고요. 그리고 촉진지구가 지정된 이후에 다시 출자금 십 퍼센트를 납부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 예를 든다면 현재 팔십사 제곱미터 타입인 경우에 확정 전세가가 삼억 칠천칠백 정도로 어, 결정이 되어 있는데요. 어, 가입 시에 삼천칠백칠십만 원을 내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촉진지구가 지정된 이후에 다시 삼천칠백칠십만 원을 내서 총 칠천오백사십만 원 정도, 대략 팔천만 원이 안, 안, 안 되는 정도의 금액을 가지면은 내가 발기인이 가입이 돼서 한 개의 호수를, 어, 지정받을 수 있는 그런 우선권을 부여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이곳, 이곳의 입지는 이미 모두가 인정한 만큼 검증이 끝난 곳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처음 이곳을 접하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이곳의 입지를 설명을 드리면, 이 주변으로, 어, 작년에 계획되었던 신규 공공택지 세종 연기 육천 호가 인접되어 있는 지역이고요. 그리고 바로 일 번 국도 맞은편에 세종 스마트 국가산업단지가 내년부터 토지 보상을 시작하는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충청권 광역철도망 중에서 지하철이 지나가는 곳에 역세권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지역이고요. 그리고 현재 일 번 국도가 팔 차선 확장을 하고 있고 가운데로 비알티 공사가 순환 중에 있는 그런 곳입니다. 어, 무엇보다도 청주 세종고속도로의 북서종, 아, 북세종 아이씨에 초인접되어 있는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여러가지 여건이나 주변 상황으로 봤을 때 이곳처럼 입지가 좋은 곳도 세종시 인근에서는 없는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어, 충분히, 어, 투자처로도 매력이 있는 그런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대략적인, 어, 단지 배치도를 살펴보면은, 어, 모두 삼천십이 세대가, 어, 대단지라고 세종시에서 두 개 단지로 쪼개놓으라고 하는 것들이 심의 과정에서 나와서 지금 일, 일 단지와 이 단지로 나눠져 있는 모습인 거고요. 지금 보시는 그림과 같은 단지 배치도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모든 타입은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삼십칠 층 정도의 팔십사 타입과 칠십사 타입 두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즉 팔십사 타입은 기존의 삼십사 평 정도 되는 것이고요. 칠십사 타입은 삼십 평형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어, 유니트는 칠십사 타입은 A 타입과 B 타입 두 개로, 팔십사 타입은 A, B, C 세 개 타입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보통 A, B 타입은 판상형 구조의 사베이 구조라고 보시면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팔십사 C 타입만 타워형 구조에서 나오는 형태 있잖아요. 그런 구조의 형태의 유닛을, 어, 보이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여기 나온 유니트들은 앞으로 이렇게 하겠다고 하는 대략적인 가설계 정도로 바라보시면 될 것이고요. 정확한 부분들은 차후에, 어, 공급 촉진지구가 지정된 이후에 유니트들을 명확하게 뽑아서 그 사업 승인을 받으면 정확한 유닛이 나오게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전체적인 일정과 추진사항들을 좀 살펴보면요. 이미 올해 삼월 달에 세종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 공급 촉진지구를 지정을 제안했었던 것이고요. 그래서 심의 과정을 거쳐가서 팔월에 심의위원회에서 수용 의견을 이미 받은 상태고, 그리고 시월 이십칠일 날 얼마 전에 공급 촉진지구 수요 알림을 받은 것까지가 현재 진행 상태이고요. 앞으로는 여러 가지 이제 그 지정 신청을 하게 되고 촉진지구 지정 고시가 이루어지게 될 건데, 어, 내년 이월 정도 되면 지정고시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요. 그러면 지구계획 승인을 하게 되고 주택건설사업 계획 승인이 이루어진 후에 구조심의를 하고, 그리고 착공을 해서 입주되는 시기는 대략적으로 이십칠 년 사월 정도로 예상이 되니까 앞으로 대략적인 오 년 정도 후가 입주 시기라는 것을 감안하시고서 계획을 세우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세종 에버파크 소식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영상상으로는 상당히 제한적으로밖에 알려드릴 수가 없어서 좀 더 자세한 상담이나 내용들을 알고 싶은 분들은 위에 있는 상담 문의 번호로 연락을 주시거나 개인적으로 저한테 연락을 주셔도 제가 자세한 내용들을 상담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소식이 좀 더 나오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